최근에 문이 완전 터진 예쁜 메이크업 있거든요. 올영 세일 때 쟁여두면 좋은 아이템들로 이 메이크업 때 사용했던 제품들 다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 메이크업 너무 예쁘죠? 눈 화장부터 들어갑니다.
더샘 컨실러로 전체적으로 눈두덩이에 발라줘서 눈톤 올려주고요. 여기에 보송보송하게 어바웃톤 파우더로 살짝 톡톡 눌러줍니다. 릴리바이 레드인데요. 저 여쿨라인가요? 이거 너무 잘 쓰거든요. 이렇게 두 가지로 눈두덩이 전체 발라주고 이 두 가지로 또 음영을 전체적으로 넣어주면 됩니다. 아주 그윽하게 예뻐지고요. 와, 이거 완전 꿀템.
아이
아이라인 가이드 이렇게 좋은 거 못 봤어요. 홀리카홀리카 투샷 아메리카노인데요. 아주 길게 관자놀이까지 빼주고요.
애교
좀 부려볼까요? 애교살에는 투쿨포스쿨만한 게 없더라고요. 쉬어누드 사용했는데 다른 컬러도 다 예뻐서 쟁이려고요.
다.
블러셔 갑니다. 하트? 하츠 투 하트인가 그 예쁜 애들이 바르는 그런 느낌인데 진짜 딱 그런 느낌 나더라고요. 립은 이거 진짜 사셔야 됩니다. 너무 잘 써요. 요즘에 입술산이 없도록 이렇게 뭉개주는데요. 중안부도 짧아 보이면서 입술도 도톰해 보이게 이 경계를 풀어주는 게 참 예쁘더라고요. 구 호입니다. 쫌쫌따리한 제품들 많았지만 꿀템이니까 올영 세일 때 쟁이셔서 예쁜 메이크업 꼭 해보세요.